루스파우더 십 종, 프레스드파우더 십이 종, 백화점 로드샵 불문하고 최고의 파우더를 찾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담스입니다. 수담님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단언컨대 어디서도 보지 못했던 파우더 분석 리뷰 가져왔습니다. 파우더 살 때 어떤 기준을 봐야 되는지 보시면서 나한테 맞는 제품 찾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알아두면 좋은 파우더 성분. 파우더 사러 들어가면 그 상세 페이지 내용이 거의 다 똑같잖아요. 모든 파우더들이 비슷한 제품 특징을 얘기하고 있어서 다 똑같은 거 아니야? 그게 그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럴 때 전성분 확인해 보시면 아, 이 기능이 조금 더 강화된 제품이겠구나 가늠해 보실 수가 있어요. 캡처 타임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화면 캡처! 이 여섯 가지 중 하나가 첫 번째 성분으로 적혀 있을 거예요. 탈크가 일 번이면 피지 흡착은 잘 되는데 좀 매트하다, 가장 싼 원료라서 좀 저렴하게 만들었다라는 이미지가 있고요. 실리카는 블러 효과, 마이카는 광택 효과, 알루미늄 전분은 피지 흡착, 그리고 좀 단가가 높은 원료가 합성 플루오르 플로고파이트, 광택이 깨끗하고 균일하게 발립니다. 이 성분은 백화점 파우더에는 많이 사용되는데 로드샵 중에서는 웨이크메이크, 아멜리 요 두 제품에 들어갔습니다. 보론나이트라이드는 워낙 고가의 원료라서 웬만한 하이엔드 브랜드 아니고서는 잘 못 쓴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 중에서는 샤넬 메이크업 포에버 프레스드 파우더에 요 성분이 들어갔습니다. 먼저 피지를 얼마나 잘 잡아주는지 루스파우더 십 종 펴발라 놓은 후 인공땀 피지를 분사해 손으로 문질러 보았습니다. 극한의 상황에서 비교했을 때 제품력의 차이가 확실하게 드러났는데요. 그 결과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타났습니다. 첫째, 땀 피지를 흡착해서 다시 보송한 상태로 유지되는 형태. 둘째, 물방울이 표면 위에서 맺혀있는 형태. 마지막으로 땀 피지에 쓸려서 지워진 형태. 프레스드파우더 십 종도 동일하게 발라놓고 인공 땀 피지 분사 후 문질러 봤는데요. 그 결과는 일단 피지 흡착력 좋은 건 딱 보이네요. 샬롯 틸버리 어바웃톤, 메이크업 포에버 로라메르시에 디올 매트 필터는 피지를 흡착하긴 하는데 물리적 마찰에 쓸려서 결이 좀 보여지고요. 디올 레디언트 필터 나스 파우더 두 개는 거의 거품이 나듯이 땀 피지가 뿌옇게 변하면서 녹아내렸습니다. 블러 효과, 각 파우더를 내장 어플리케이터로 발랐을 때 모공 요철을 얼마나 잘 커버해주는지 비교해볼게요. 루스파우더, 모공 자리가 점처럼 또렷하게 보이는 건 모공 커버가 제대로 안 되었다는 뜻이에요. 샤넬 메이크업 포에버 로라메르시에가 모공 커버가 아쉬웠고 웨이크메이크 바이워 이니스프리 요철 커버가 아쉬웠습니다. 모공 요철을 모두 잘 커버해준 건 르누베르, 지방시, 라네즈 정도가 되겠네요. 프레스드 파우더는 전반적으로 블러 효과가 더 좋았습니다. 어바웃톤은 약간 두께감이 있는 블러, 그 외엔 비슷비슷한 수준인데 디올 나스 파우더는 요철이 좀 도드라졌습니다. 입자감 볼게요. 파우더를 손끝에 묻혀서 수분에 문질렀을 때 입자가 얼마나 고운지 거친지 구분해 볼 수 있었는데요.
메이크업 포에버의 입자는 거의 연기 수준입니다. 가장 미세하고 가벼운 사용감, 웨이크메이크도 꽤 깔끔하고요. 지방시가 유독 지저분하고 좀 거칠어 보이네요. 프레스드 파우더는 압착 형태라서 깔끔하게 묻어날수록 얇게, 픽업량이 많을수록 두껍게 발립니다. 특히 어바웃톤은 컬러가 덮이는 수준으로 두껍고요. 나스는 은근하게 매끄러운 윤기가 있고 어퓨는 액상 타입이라 피부가 촉촉해 보이죠. 이렇게 몇 가지 항목만 확인해 봤는데도 마음에 드는 제품들이 좀 추려지시죠. 지금부터는 제품 하나씩 보면서 컬러, 촉감, 그리고 어떤 툴과 사용했을 때 궁합이 더 좋은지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품이 워낙 많아서 기능별로 제가 추천드릴 만한 제품들을 이렇게 묶어봤어요. 타임라인에서 해당 제품들 확인해보세요. 그리고 제품 설명 중에 푹신하고 벨벳 같은 원단의 퍼프는 극세사 퍼프, 얇고 촘촘하고 보들보들한 퍼프는 후로킹 퍼프, 표면이 매끈한 퍼프는 루비셀 퍼프, 이렇게 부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베이스는 커버력이 낮은 글로우 쿠션 사용했고요. 파우더로 얼마나 커버가 되는지, 번들거림이 얼마나 잡히는지 비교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봄웜 라이트 이십일 호 피부고요. 발색에 참고해주세요. 샤넬 뿌드르 위니베르셀 루스파우더 네 가지 컬러가 있는데 그중 가장 인기가 많다는 십 번입니다. 크고 푹신한 극세사 퍼프, 섬유 길이가 짧고 촘촘해서 그만큼 밀도 있게 파우더를 덜어낼 수 있습니다. 투명 파우더라고 하는데 하얀 파우더가 촘촘하게 발리다 보니 전체적으로 톤이 뽀얗게 보정됩니다. 사용 전에 뚜껑 바닥에서 파우더 입자들을 고르게 풀어주고 꾹꾹 눌러가며 입자들을 붙여줬어요. 이렇게 촘촘하게 파우더를 발라도 피부 속광을 투과할 정도로 텁텁함이 없었습니다. 무광 처리한 유리처럼 표면이 블러하면서 매끄러운데 아쉬운 건 크고 깊은 모공까지 메꿔주진 않더라고요. 브러쉬로 발랐을 땐 요철 커버까지 덜 되어서 이 파우더는 브러쉬보다는 퍼프 사용 권장드립니다. 이 샤넬 파우더가 기능적인 부분은 다른 거랑 좀 비슷비슷한 수준인데 손으로 만져봤을 때 이 촉감이 와, 이런 게 최고급 파우더구나. 진짜 말이 안 되게 실키해요. 누가 내 얼굴 이렇게 만져보면 파우더 발랐네가 아니라 어, 너 피부결 왜 이렇게 부드러워? 라고 할 것 같은 그 정도의 촉감입니다. 번들거림은 적당히 잡으면 되고 피부결 고급스러워 보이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신다면 샤넬 파우더 저는 이거 완전 추천. 메이크업 포에버 뉴 에이치디 스킨 퍼펙팅 루스 파우더, 타공이 아닌 메쉬망 케이스입니다. 메포 루스 파우더가 워낙 입자가 미세해서 아마 구멍이 조금만 커도 후두둑 쏟아졌을 것 같은데요. 이 메쉬망이 바늘구멍 정도의 사이즈라 균일하고 섬세하게 덜어져서 루스 파우더 치고 양 조절하기가 되게 좋습니다. 내장 퍼프는 따로 없고 이 가부키 브러쉬 사용하면 되는데요. 메쉬망에 대고 둥글둥글 굴리면 브러쉬모 사이사이 입자들이 들어가게 되고 브러쉬를 굴리거나 가볍게 두드려서 피부 표면에 입자들을 얇게 붙여줍니다. 두께감이라는 것이 전혀 느껴지지 않죠. 인위적인 느낌 없이 잔주름과 미세한 요철을 가볍게 정돈할 수 있습니다.
후로킹 퍼프를 사용해서 좀 더 밀도 있게 눌러 바르면 모공 요철 좀 더 커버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파우더의 인위적인 블러는 싫지만 내 피부보다는 좀 좋아 보였으면 좋겠다. 피지 흡착 기능도 꽤 좋은 편이라서 지성 복합성 피부 추천드릴게요. 로라메르시의 미네랄 피니싱 파우더. 온라인에 이거 재고가 없어서 단종이냐 아니냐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제가 매장분께 확인해본 바 원래는 단종할 계획이었는데 유독 한국에서만 이 파우더를 그렇게 찾아서 단종을 일시 보류한 상태라고 합니다. 로고 바뀐 케이스로 생산을 하고 있긴 한데 이게 언제까지 계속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더라고요. 한국에서 유독 입소문이 좋은 미네랄 피니싱 파우더, 케이스 반쪽에만 구멍이 있고 반대쪽은 막혀있는 형태. 구멍이 크기도 하지만 입자가 고운 편이라서 후두둑 쏟아져 나옵니다. 양 조절 주의해 주시고요. 로라메르시에 파우더는 퍼프를 별도로 구매해야 됩니다. 로라 파우더 전용 벨루어 퍼프는 다른 극세사 퍼프에 비해 섬유 가닥이 굵고 간격도 넓어요. 그래서 파우더를 뭉침 없이 밀도를 적당히 분산시킬 수 있는데 문제는 피부에 예쁘게 안 발린다는 거. 양을 아무리 잘 정리해서 발라도 이 퍼프 섬유가 약간 타올 같아서 베이스가 군데군데 닦이는 느낌도 있고요. 안 그래도 건조한 파우더가 더 건조하게 발리는 느낌. 차라리 브러쉬로 발랐을 때 훨씬 모공 요철 커버가 깔끔했습니다. 이 파우더의 차별점은 유일하게 zinc, copper 성분이 같이 들어있습니다. 과잉 피지 때문에 여드름 트러블 고민이 있으시다면 이 파우더가 성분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컬러감 있습니다. 살짝 노란기 도는 아이보리색이라서 쿨 톤보다는 웜 톤 이십일 호 이상 밝기에 추천드릴게요. 지방시 프리즘 리브르 코렉팅 파우더. 리뉴얼하면서 제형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일단 탈크를 완전히 빼고 보습 성분을 강화하면서 파우더가 좀 축축해졌어요. 밀가루에 물 좀 섞으면 조금씩 덩어리가 생기잖아요. 파우더도 마찬가지로 수분기가 있으면 이렇게 덩어리가 집니다. 기존 프리즘 파우더는 매트하고 보송하게 피지도 좀 잡아줬는데 바뀐 제형은 피지 잡는 기능이 많이 약화되고 매끄러운 광채 파우더로 바뀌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컬러 파우더에 correcting 기능이 더해져서 즉각적으로 뽀얗고 화사한 톤으로 보정할 수 있습니다. 극세사 퍼프 들어있고요. 덩어리져 있는 입자를 충분히 두드려서 잘 풀어낸 다음 피부에 얹어냅니다. 바로 뽀얗게 되죠? 손으로 문질러보면 엄청 쉬머한데 막상 얼굴에 발랐을 때 광택이 이 정도로 가진 않습니다. 약간 힘있게 입자들을 피부에 붙여줬을 때 모공 요철 꽤나 매끄럽게 잘 커버되었고요. 브러쉬로 발랐을 땐 각질이 하얗게 부각되고 입자들이 균일하게 안 붙더라고요. 피지 컨트롤보다는 톤업 화사하게 되는 화사함이 일 등인 블러 파우더 찾는다 하시면 이 제품 추천드릴게요. 웨이크메이크 스테이 픽서 멀티컬러 파우더. 웨이크메이크가 로고 바뀌면서 이 케이스도 리뉴얼이 되었는데요. 케이스만 바뀌었고 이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은 동일하다고 합니다. 저는 구버전 케이스 가지고 있어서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예전에 이 파우더 리뷰할 때 백화점 파우더 같다, 입자감이 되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실제로 로드샵 파우더에서 거의 볼 수 없는 고가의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너무 날리지도 않고 너무 무겁지도 않은 입자감. 세 가지 컬러를 섞어 바르는데 지방시처럼 확 하얗게 되진 않고 되게 은은하게 톤 보정을 해주는 정도입니다. 퍼프로 발랐을 때 피부 질감 매끄럽죠? 입자들이 핏하게 밀착되면서 깨끗하게 번들거림을 눌러주지만 모공 요철이 드라마틱하게 커버되진 않았어요. 웨이크메이크 증정 브러쉬, 여기에 파우더를 잘 먹여서 피부에 통통통 두드리면서 입자를 넣어주면 모공 요철 커버력이 월등히 좋아집니다. 다른 파우더 쓴 것 같죠? 보습 성분 없이 피지 흡착에 집중했기 때문에 지성 복합성 피부에 추천드릴게요. 바이유어 세럼필 루스페이스 파우더. 일단 이 파우더는 보습 성분이 가장 실하게 들어갔습니다. 보습 성분이 많음에도 뭉치거나 무겁지 않아요. 그리고 손으로 이렇게 비벼봤을 때 파우더가 묘하게 부드럽고 미끈합니다. 그냥 마른 파우더가 아니라 파우더 입자를 오일로 코팅 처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촉감이 실키하고 파우더인데 퍼석하지 않다. 피지 흡착 성분이 들어있긴 한데 피부결 정돈 기능에 더 포커싱된 느낌입니다. 컬러는 투명, 내장된 극세사 퍼프로 발라봤을 때 보통은 퍼프가 지나가면 광이 확 죽는데 피부에 광이 그대로 살아있으면서 피부결을 가볍게 정돈하는 느낌. 모공 요철 커버가 뛰어난 건 아닌데 전체적으로 피부 결이 뿌옇게 블러되는 게 약간 샤넬 파우더랑 결이 비슷한 느낌입니다. 증정 브러쉬로 피부에 스탬프 찍듯이 꾹꾹 눌러서 입자를 넣어주면 모공 요철이 훨씬 잘 커버됩니다. 브러쉬랑 쓰는 거 좋네요. 촉감도 부드럽고 건조하지 않아서 가을, 겨울까지도 쓸 수 있는 촉촉한 파우더 찾는다 하신다면 저는 이거 일 번으로 추천드릴게요. 르누베르 아줄렌 페이스 커버 픽싱 파우더. 루스 파우더 중에서도 모공 요철 커버 기능이 가장 좋았던 파우더입니다. 이것도 코팅 처리된 파우더예요. 바이유어는 오일 코팅, 르누베르는 아줄렌 코팅. 여기 사용된 아줄렌 성분은 수용성이고 컬러 목적으로 사용된 거라 촉촉한 건 아니고요. 실제로 푸른 빛은 거의 보이지 않고 투명하게 올라갑니다. 내장된 극세사 퍼프에 파우더를 잘 먹여서 가볍게 통통 두드리며 발라줍니다. 입자가 엄청 고와서 훌훌 날릴 것 같은데 피부에 되게 균일하게 잘 붙어요. 즉각적으로 확 블러해지더라고요. 브러쉬도 사용해봤는데요. 브러쉬 쓰니까 입자가 좀 날리네요. 하얗게 각질도 좀 부각되어서 저는 퍼프 쓰는 게 더 나았습니다. 피지 흡착 기능도 꽤 좋고 보습 성분이 거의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지성 피부 쪽에 더 추천드리고요. 한 가지 이슈가 있다면 다른 파우더들에 비해 향료취가 좀 강합니다. 파우더리한 플로럴 향이고요. 알러지 유발 주의 향 성분들이 들어있으니까 예민하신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라네즈 이니스프리 바닐라코. 요 세 개 제품은 비슷하게 생겨서 어떤 차이가 있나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차이점 먼저 간단하게 짚어보면 라네즈는 수분기 없이 흩날리는 건조한 파우더. 이니스프리는 스킨케어 성분이 배합된 파우더, 바닐라코는 매끄럽게 발리는 편이고요. 인공 땀피지를 동일하게 분사했을 때 가장 즉각적으로 흡착하면서 뽀송해진 건 라네즈, 그 다음 바닐라코, 이니스프리는 젖으면서 물방울이 맺혔습니다. 라네즈 네오 파우더, 극세사 퍼프 들어있고요. 메쉬망 케이스입니다. 하얀 파우더, 수분기가 없어서 입자들이 쉽게 흩날립니다. 이런 파우더는 베이스에 한층 붙이고 그 이상 양이 쌓이면 입자들이 겉돌아요. 보송보송하긴 한데 입자들이 좀 떠있는 느낌. 덜어낼 때 입자들이 날리지 않도록 극세사 퍼프 섬유 사이사이 골고루 잘 먹여주세요. 퍼프 표면에 하얗게 뭉쳐있는 게 있으면 안 돼요. 블러 효과 상당히 좋습니다. 별 스킬 없이도 쉽게 모공 요철 싹 정돈되고요. 각질 끼임도 없었습니다. 브러쉬로도 발라봤는데요. 입자들이 매끄럽게 딱 안 붙고 불균일하게 뜨더라고요. 퍼프로 잘 붙여 바르는 거 추천. 피지 흡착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되게 뽀송해서 땀 많이 흘리는 외부 활동할 때 좋겠다 싶었는데요. 확실히 좀 건조합니다. 눈으로만 봐도 피부가 좀 말라 보여서 요거는 얼굴 전체적으로 사용하는 것보다는 고민 부위 위주로 사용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니스프리 노세범 에이씨 파우더, 이니스프리 노세범 파우더가 있고 노세범 에이씨 파우더가 있는데요. 이 두 제품 피지 흡착력이 완전히 다릅니다. 에이씨 파우더가 뽀송함이나 피부 블러 효과가 없진 않은데 노세범 파우더보다는 좀 떨어지더라고요. 대신 스킨케어 성분들이 꽤 배합되어 있어서 질감이 뻣뻣하지 않습니다. 입자감 곱고 가볍습니다. 입자들이 날리지 않도록 이 촘촘한 극세사 퍼프에 잘 먹여놓고 균일하게 정돈한 다음 톡톡톡 가볍게 눌러줍니다. 번들거림이 잡히긴 하는데 피부 표면이 건조하게 말라 보이진 않았고요. 적당히 보드라운 피니시, 블러 효과는 보통 수준입니다. 브러쉬로 발랐을 때 모공에 하얗게 끼이고 균일하게 발리지 않아서 이 파우더도 퍼프 쓰는 게 더 나은 것 같고요. 노세범 파우더가 너무 건조했다라고 생각되시면 노세범 에이씨로 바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바닐라코 프라임 프라이머 피니시 파우더. 파우더에 프라이머에 사용하는 실리콘 폴리머 성분을 배합해서 파우더리한 블러 효과 아니고 뿌옇게 블러되는 아웃 포커싱 블러 효과가 있는 제품입니다. 라네즈나 이니스프리는 입자들이 흩날리는 데 반해 바닐라코는 문질렀을 때 어느 정도 균일하게 잘 밀착되었고요. 투명하게 올라가긴 하는데 미세펄이 들어있어서 그런지 은근하게 화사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극세사 퍼프 들어있고요. 마찬가지로 입자를 촘촘하게 먹이고 뚜껑 바닥면에서 정돈하고 톡톡톡 두드려줍니다. 요것도 질감 괜찮더라고요. 브러쉬로 발랐을 때에도 입자들 균일하게 잘 묻어났고요. 브러쉬 퍼프 다 좋았습니다. 기능적으로나 피부 질감으로 보나 요 세 가지 중에서는 바닐라코가 가장 밸런스가 좋았습니다. 요 세 개 중에 뭐 쓸래 하면 저는 바닐라코 픽하겠습니다. 메이크업 포에버 뉴 에이치디 스킨 퍼펙팅 프레스드 파우더. 최근에 리뉴얼했죠. 케이스만 바뀐 게 아니라 성분까지 싹 바뀌어서 사용감이 완전 달라졌어요. 기존 제품에서 블러 효과 성분 일부가 빠지고 광택, 질감, 보습 관련된 성분이 추가되면서 파우더 입자 쏠리는 현상 없이 더 균일하고 매끄럽게 발림감이 개선되었습니다. 각질 끼는 거나 눈가 쪽 표정 지었을 때 건조해 보이는 것도 훨씬 좋아졌는데요. 다만 제가 이 유에이치디 파우더를 빵꾸 날 때까지 쓴 장기 유저로서 좀 아쉬웠던 건 모공 커버가 예전만 못하다. 제가 이 프레스드파우더 열두 개 촬영하고 결과물 확인하는데 왜 메이크업 포에버에서 모공이 나오지? 그냥 브러쉬로 스치기만 해도 싹 블러되던 파우더였는데 얘는 브러쉬로 바르면 요철도 커버를 잘 못하더라고요. 퍼프로 눌렀을 때 모공 요철 커버 효과가 더 좋았습니다. 제가 모공쟁이라서 전보다 모공 커버가 안 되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상향 평준화된 제품인 건 맞습니다. 보라색 사용했을 때 피부톤 보정 효과 자연스럽게 괜찮았고요. 이 퍼프가 좀 쓰기 불편하긴 해요. 후로킹 퍼프 따로 구매해서 쓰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로라메르시에 트랜스루센트 프레스드 세팅 파우더 울트라 블러 팩트형 파우더 밑에 극세사 퍼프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로라 전용 벨루어 퍼프, 섬유 가닥이 굵고 간격이 넓은 것이 특징입니다. 파우더가 엄청 단단해서 손으로 문질러도 픽업되는 양이 거의 없어요. 퍼프로 둥글리면서 약간 파우더 갈아내는 느낌으로 덜어서 사용합니다. 얼굴에 발라봤는데요. 역시 파우더 잘하는 로라답게 모공 요철 커버력 상당합니다. 딱 봐도 피부가 되게 깔끔하죠. 보송보송해서 빛 반사가 덜하다 보니 매끄러운 맛은 없지만 포토샵한 피부 같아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후로킹 퍼프로도 발라봤는데요. 벨루어 퍼프보다 픽업량이 덜하다 보니 좀 더 얇은 두께감으로 올라가더라고요. 히알루론산, 해바라기 씨 오일 이런 보습 성분 들어있긴 하지만 촉촉한 편은 아니라서 지성 복합성 쪽에 더 추천드리고요. 아쉬운 점이 있다면 컬러가 하나인데 노란 아이보리빛입니다. 발랐을 때 이 노란기도 살짝 올라오는 편이라서 쿨 톤은 어렵다. 웜 톤 이십일 호 이상 밝은 피부톤에서 사용해 주시고요. 각질이나 솜털 많은 피부에서는 조금 떠보일 수 있겠습니다. 샬롯 틸버리 에어브러쉬 플로리스 피니쉬. 초반 오일 컨트롤 테스트에서 보셨겠지만 피지 흡착력과 물리적 마찰에도 흔들림 없이 고정력까지 상당히 좋습니다. 실리콘, 폴리머 성분들도 같이 배합되어 있어서 질감이 되게 부드럽고 매끄러워요. 로라메르시에는 단단하고 건조한 느낌이 있었는데 이건 손으로 문질러도 매끄럽게 잘 묻어납니다. 팩트형인데 퍼프가 별도로 들어있지 않아서 일단 후로킹 퍼프로 발라봤어요. 쉽게 픽업되기 때문에 퍼프에 묻혀낸 다음 손바닥에서 양 조절 한번 해주시고요. 촘촘하게 눌러줍니다. 피부결 스무스하게 정돈되면서 깔끔하게 잘 붙죠. 쾌감이 로라메르시에랑 거의 쌍벽인데 로라는 보송보송, 샬롯 틸버리는 매끈매끈, 취향에 맞는 질감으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브러쉬로 바르면 모공은 덜 커버되는데 입자들 균일하게 잘 발려서 브러쉬 사용도 충분히 좋았습니다. 다만 이것도 컬러가 좀 아쉽네요. 뉴트럴 톤이라서 웜 쿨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밝기가 딱 이십일 호, 자연스러운 이십일 호라서 화사한 느낌은 없다. 로라는 밝기는 좀 화사했거든요. 둘 다 제품력은 참 좋은데 컬러가 한정적이라는 게 좀 아쉬운 포인트. 최근에 출시된 디올 파우더랑 나스 파우더, 이 두 제품은 성격이 비슷합니다. 결 커버, 피지 흡착 이런 기능은 좀 약하고 메이크업 마지막에 피부결 정돈하는 피니시 파우더의 성격이 더 강합니다. 둘 다 한여름용 파우더는 아니라는 점 짚어드리고 이제 하나씩 살펴볼게요. 디올 포에버 누드 레디언트 필터, 화이트 파우더에 미세 펄이 반짝이는 투명 광택 파우더입니다. 픽업량 많지 않습니다. 손으로 문질러도 입자들이 되게 얇게 떨어져서 발랐을 때 광이 번쩍번쩍하진 않더라고요. 내장 퍼프는 따로 없습니다. 후로킹 퍼프로 발라봤는데요. 모공 요철을 커버해주진 않는데 지저분한 광 눌러주면서 윤기나는 피부로 정리됩니다. 베이스 본연의 글로우를 더 예쁘게 정리해주는 맑은 분위기를 지켜주는 파우더로 활용할 수 있겠고요. 브러쉬 사용했을 때에도 균일하게 잘 밀착되었습니다. 글로우 베이스라든지 베이스의 투명함을 해치고 싶지 않을 때 깨끗하게 정돈하는 용으로 쓰기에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디올 포에버 누드 매트 필터, 레디언트 필터에 없는 피지 흡착 성분이 추가로 들어가서 조금 더 뽀송한 사용감입니다. 입자는 건조한 감 없이 되게 매끄럽고 부드러운데 막상 베이스 위에 얹으면 입자들이 좀 지저분하게 뭉칩니다. 후로킹 퍼프로 썼을 때 특히 지저분했고 브러쉬 사용했을 때가 훨씬 훨씬 깔끔했습니다. 얇게 발라도 생각보다 컬러감이 올라가더라고요. 제가 지금 가장 밝은 일 호 페어 컬러 사용했거든요. 이십이 호 정도 밝기입니다. 화사한 느낌도 없고 제 피부에서는 살짝 불그스름해 보였습니다. 컬러도 컬러지만 어차피 매트하게 피니시할 목적이면 모공 커버도 안 되는 디올 쓰느니 샬롯 틸버리 쓰는 게 낫습니다. 나스 라이트 리플렉팅 세팅 프레스드 파우더, 원래 까만 케이스인데 한정판 케이스가 예쁘길래 이걸로 사봤습니다. 화이트 파우더의 미세 펄, 단단해서 손으로 문질렀을 때 픽업량이 많지 않지만 내장 퍼프 사용했을 때 픽업량이 충분해지면서 살짝 뽀얗게 피부톤을 보정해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거 구매할 때 매장 직원분께서 내장 퍼프 별로고 브러쉬 쓰는 게 낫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내장 퍼프가 진짜 불편하긴 하더라고요. 납작한 브러쉬로 촘촘히 입자들을 눌러 붙여주는 게 더 편했습니다. 모공 요철 커버는 디올보다는 좋았지만 일반적인 수준이었고요. 가볍게 피부결 정돈하는 용으로 무난한 느낌입니다. 나스 라이트 리플렉팅 프리즈마틱 파우더, 한정판 풀릴 때마다 인기가 대단한데요. 요건 라벤더, 블루, 코랄색이 믹스된 컬러라 노란기를 잡아주는 가벼운 톤 보정 효과가 있습니다. 하얀색 세팅 파우더보다는 펄 함량이 많으면서 보습감은 살짝 빼고 피지 흡착 성분이 보강되었습니다. 지복합성 피부라면 세팅 파우더보다는 프리즈마틱 파우더 밀착 지속력이 묘하게 더 좋다고 느끼실 거예요. 근데 이 파우더는 왜 때문인지 내장 퍼프가 안 들어있어서 후로킹 퍼프 따로 사용해봤는데요. 텁텁함 없이 매끄럽게 정돈되면서 피부톤도 살짝 화사해졌는데 다크서클 부위에서는 푸른빛이 좀 도드라졌습니다. 납작 브러쉬로 발랐을 때는 조금 더 투명한 느낌, 퍼프로 바르는 게 톤업 효과는 더 확실하네요. 펄 입자감이 보이는 게 아니라 매끄러운 광채를 부여하는 정도라서 텁텁함 없이 화사한 피니시로 괜찮습니다. 라네즈 네오 에센셜 블러링 피니시 파우더. 이건 루스 파우더긴 한데 사용 형태가 프레스드 파우더만큼 편해서 프레스드 파우더 쪽에 넣어봤습니다. 네오 쿠션 케이스 극세사 퍼프 들어있고요. 안쪽을 열면 실리콘 막에 칼집이 나있고 누를 때마다 이 칼집 사이로 파우더가 후루룩 올라오는 형태입니다. 퍼프를 대고 꾹꾹 누르면 섬유 사이로 입자들이 착착 알아서 차 들어가니까 가루 날리는 거 없이 정말 깔끔하게 파우더를 덜어낼 수 있어요. 이거 진짜 사용하기 너무 편하더라고요. 라네즈 네오 파우더랑 내용물도 다릅니다. 네오 파우더는 수분기 없고 되게 드라이한 파우더인데 에센셜 블러링 파우더는 보습 성분, 피부결 보정하는 실리콘 성분이 보강되어서 보송보송 하면서도 파우더 입자 겉도는 느낌이 훨씬 덜해요. 퍼프로 발라도 브러쉬로 발라도 균일하고 매끄럽게 피부결 보송하게 만들어줬고요. 모공 요철 커버 효과 좋습니다. 이 정도 편의성에 이 정도 퍼포먼스인데 가격이 이만 칠천 원이면 아주 reasonable하다. 끈적임 없는 보송한 파우더 찾으시는 분, 외부에서 파우더 수정할 일이 많으시다면 새는 걱정 없이 가장 간편하게 쓰실 만한 제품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멜리 베이크드 파우더, 파우더 반죽을 구워 만든 테라코타 공법의 압축 파우더입니다. 전성분상의 마이카 함량이 가장 높은 광택에 집중한 파우더예요. 성분도 그렇고 실제 발림성도 그렇고 되게 실키하고 부드럽습니다. 저는 삼 호 밀키 바이올렛 컬러 사용해봤는데요. 보랏빛 광택으로 은은하게 톤 보정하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프로킹 퍼프 내장되어 있습니다. 파우더 단면 쓸어내면서 묻혀내고 피부에 촘촘하게 눌러가며 밀착시킵니다. 블러 효과 꽤 괜찮죠? 큰 모공보다는 요철이 더 잘 메꿔졌고요. 보시다시피 과도한 광택 없이 매끄러운 질감만 남습니다. 납작 브러쉬 사용했을 때에도 균일하게 잘 붙었어요. 사이즈도 컴팩트하고 퍼프로 대충 발라도 픽업량 적당하고 무엇보다 파우더 질감이 좋으니까 막 발라도 잘 발린다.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데 가격이 좀 너무 비싼 감이 있죠. 저는 이거 삼만 육백 원일 때 구매했는데 이만 칠천, 팔천 원대로 세일할 때 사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어바웃톤 블러 파우더 팩트, 모공 요철 피지 흡착에서 가장 완벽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파우더입니다. 이 가격에 이 정도 능력치면 가성비 정말 훌륭하다. 다만 한 가지 고려해 보실 건 좀 두껍고 텁텁해요. 다른 파우더들에 비해 픽업량이 많고 그만큼 두껍게 발립니다. 프로킹 퍼프 내장되어 있는데요. 쓸어낸 양을 충분히 털어내고 사용하는 것이 좋아요. 근데 양 조절을 해도 확실히 다른 파우더들에 비해 두께감이 있고 그만큼 모공 요철 블러 효과도 확실하고 마무리감도 보송보송합니다. 보송보송했던 로라메르시에랑 비교해보면 제가 두껍다고 하는 게 어떤 의미인지 차이 보이실 거예요. 어바웃톤은 피부가 거의 스웨이드 같죠. 취향 차이라서 나는 이런 스웨이드 같은 피부결 좋다 하시면 이대로 쓰시는 것도 괜찮고요. 큼직한 파우더 브러쉬 사용해서 소량만 가볍게 얹으면 스웨이드 같은 텁텁한 두께감을 좀 덜어내면서 보드랍게 피부결 보정할 수 있습니다. 컬러도 꽤 커버력 있게 올라가기 때문에 본인 피부에 맞는 호수 선택해 주시고요. 꽤 매트합니다.
지성 피부, 악지성 피부 위주로 추천드릴게요. 어퓨 워터락 피니셔 쿠션형 케이스 안에 리퀴드 형태의 내용물이 적셔져 있는데요. 미끌미끌한 실리콘 질감, 실리콘 막을 얇게 덮어 프라이머 바른 것 같은 뿌연 피부를 만들어주는 제품입니다. 바른 직후에는 미끌미끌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보들보들 파우더리하게 마무리되고요. 액상이다 보니 각질이 좀 떠 있어도 끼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 가지 면에서 손이 안 가는 이유가 메이크업 위에 바르면 지워집니다. 선크림 바른 위에나 사용할 수 있고 퍼프에 묻은 건지 만 건지 잘 안 보여서 양 조절도 쉽지 않고 케이스가 커서 가지고 다니기도 불편해요. 무엇보다 이 제품이 장점으로 내세우는 쿨링 효과, 시원한지 전혀 모르겠다. 추천 포인트를 잘 모르겠습니다. 에뛰드 피지 속 젤리 파우더, 단단한 고체밤 타입, 펼쳐내자마자 피부 표면이 보들보들해지는 실리콘 프라이머 같은 제품인데요. 블러 효과가 썩 우수하진 않아서 번들거림 정돈 목적으로 쓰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질감이 미끌거려서 이걸 촉촉하다고 표현하는 분들도 계신데 실제로 보습 관련 성분은 없습니다. 그냥 미끄러운 거예요. 그냥 피부 위에서는 이렇게 촤르르 바를 수 있지만 메이크업 한 상태에서 바르면 베이스가 밀리거나 뜯깁니다. 톡톡톡 두드렸을 때 잘 발리다가도 부분 부분 뜯기는 데가 생겨서 맨얼굴이나 선크림 발랐을 때 밖에서 가볍게 피지 정돈하는 용도면 괜찮을 것 같고요. 저는 솔직히 이거 얼굴보다는 밖에서 좀 덥고 습하면 끈적끈적거리잖아요. 요런데 이렇게 슥슥 발라주면 보송해져서 좋더라고요. 여기까지 스물두 가지 파우더 모두 정리해봤습니다. 우리 쓰담님들 제품 선택하시는데 참고되셨길 바라고요. 제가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사용 팁이나 파우더 관련해서 나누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다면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정보가 많을수록 더 좋은 선택을 할 수 있으니까요. 우리 코덕님들의 지혜 저에게도 많이 나눠주시면 좋겠네요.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우리 쓰담님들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고 만나요. 안녕!